가요. 자, the world now. 지금 세계는, 그죠? 지금 보면은 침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능가해가지고 최근에는 토양의 형성보다도 더 뒤집어졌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새 토양의 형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땐 좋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세계는 지금 losing soils, 흙을 잃고 있습니다. 잃고 있는 중입니다. At the rate of millions of tons per year. 1년에 수억 톤 정도의 비율로서, 그죠? 비율에서 흙을 잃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this is reducing. 이건 감소하고 있습니다. World's productivity. 그렇죠? 아까 cultivation을 할 수 있는, vegetation 할 수 있는 흙들이 줄어든다고 그랬어요.
생산성.
그거보다 erosion이나 있는 게 더 많기 때문에 productivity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얘기라는 거죠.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 안에 많은 나라들에 있어서 토양의 손실을 감소하고 있는 중이다.
나라들에 있어서 감소시키는 중입니다. 타동사로 해석하셔야죠. 목적어 나왔죠?
예. 그 섬, land, 섬이죠.
그 땅을 예, 생산성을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대륙? 땅의 생산성에서 예.
그런 얘기죠. 지금 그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적절한 주제인가요, 지금?
적절한
뭐예요?
네, 네, 주제 요인
주제죠? 예. 이거는 soil formation이니까 아니죠. Fertile 그럼 무슨 뜻이에요? 비옥한, 그죠? 능가 저기 뭐야 임신할 수 있는 뭐 발육이 가능한 이런 거고.
경제적 가치 없고요.
예.
그리고
Enhance 이건 능가한다는 저기 뭐야 value를 능가니까 그건 아니죠.
역할 역할도 없고요.
예, 이거 아니죠.
자연적 비율 이거
Topsoil accumulation이 증가된 거 이거 아니죠.
첫 번째 내용밖에 없었잖아요.
1번 같은데 20번인가요?
네, 1번 같아요. 20번.
보시죠.
맞네요.
그렇죠?